네, 저희 데크입니다. 네, 바닷가가 바로 앞에 있어서 낚시하기에도 아주 좋아요. 이제 텐트 피칭을 끝냈습니다. 기상청 예보대로 바람이 엄청 불긴 하네요. 피칭하다 보면 땀이 좀 나요. 아, 맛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앞에 방충망을 내렸어요. 그러니까 괜찮네요. <laughs> 이따 11시가 만조인데 일단 저녁 먹고 상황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쌀쌀하니까 오뎅탕을 한번 먹어보려고요. 네, 뭐 오뎅탕은 별거 없습니다. 그죠? 간장을 조금 넣어줄게요. 시식을 한번.
어우. 아. 술 드려요? 짠. 아우. 희한하게 집에서 먹는 술이랑 이렇게 캠핑장 와서 먹는 술은 확연하게 다릅니다. 이렇게 등까지 달아주면은 완전 갬성 포차죠. <laughs> 아줌마 여기 계산이요. 2,400원인가요? <laughs> 예전엔 이거 막 500원 이랬는데 요즘은 한 1,000원 하려나요? 아, 편집자님 아주 잘 드시네요.
배가 식었어.
식었어요? 불을 껐잖아요 아까. 짠. 아, 맛있다. 지금 만조 시간이 됐는데도 여기에는 물이 안 오나. <laughs> 생각대로 되는 게 잘 없어요. 보면 지금 캠핑장 분위기입니다. 아, 여기 풀장도 있네. <laughs> 지금 저녁 10시 30분이어가지고 오늘은 이만 정리하려고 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캠핑 와가지고 힐링 제대로 하고 갑니다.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